이 차 방정식을 해를 구했더니 이렇게 나온대. 그러면 얘를 전개해서 하는 게 편할까? 이 제곱을 이용하는 게 편할까 했더니 제곱을 이용하는 게 편하지. 제곱을 이용했더니 나누기 이를 해서 칠 만들어. 그래서 좌변이 일 차 만들면 우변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씌우겠지. 그랬을 때 x는 해가 되니까 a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a 풀마 루트 칠이 될 거야. 그래서 얘가 해잖아. 얘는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해를 구한 거. 이거 결론이 마유 풀마 루트 b야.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해봐. 루트 안에 있는 게 같을 거 아니야? 그럼 루트 풀마 앞에 있는 게 같을 거 아니야? 그래서 a는 육, b는 칠이지. 두 개 더하면 십삼이지.